자, 우리나라 영유에서 가장 많이 활용된다는 Journeys 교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1.1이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쉬운 책이 이제 킨더도 있습니다. K 여기 있죠? 킨더는 1권, 2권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 책과 이렇게 워크북이 나옵니다. Journeys를 제대로 활용하시려면 워크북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중고장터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보통 책만 나오거든요. 워크북은 아이들이 다 썼기 때문에 팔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비용이 좀 들더라도 책과 워크북 하나를 같이 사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 나 이거는 중고장터에서 사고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비싸다 한다면 요 워크북만 인터넷에서 열심히 좀 찾아보시면 아마존이나 이베이 같은 곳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Journeys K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 정서상 이게 보면 어느 파닉스 책과 다름이 없어요. 열어보면 이제 이런 소개하는 것들도 있고 단어 발음 하나에 그냥 그 한 페이지씩 이렇게 씁니다. 여기 보면 아주 쉬운 단어들도 있고 또 이런 P, P, P 하면서 그 단어 그림 하나씩 있고 그리고 여기 또 가면 마찬가지 S, S 해서 이런 파닉스 위주로 지도를 하게 되는데 딱 보시기에도 그런 생각 들잖아요. 아니 무슨 철자 하나에 이걸 한 페이지를 다 쓰냐. 그래서 한국 정서상 이거보다는 좀 더 알차고 쓸 수 있는 거 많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이제 책을 쓰게 되면 한국 학원에서는 어머니들 되게 이거 낭비스러운 책이다라고 좀 불만이 많으세요. 하지만 Journeys 여전히 킨더 좋은 책이고요. 이렇게 라임하고 이제 소리 맞춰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제가 또 Journeys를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 보다 보면 글이 아예 없는 페이지들도 많습니다. 이게 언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런 건데요. 언어적으로 봤을 때는 굳이 단어 읽기 안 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이 꽉 찬 책을 해야 되느냐. 오히려 그림들만 있으면 아이들이 읽어야 한다는 강박이 없으니까 그냥 자기가 눈에 보이는 거 단어 말하기로 공부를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미에서 있는 페이지들인데요. Journeys의 강점은 각 레벨별로 아주 좋은 책들을 이 안에 포함해뒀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어책을 보더라도 사실 좋은 이야기들로 가득 차지 않습니까? 어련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이제 Journeys 1학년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모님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걸 엄마표로 만약에 한다면 책과 워크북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1.1이에요. 이게 Practice Book Volume 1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그렇죠? Grade 1, Volume 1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책 하나에 이 워크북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Journeys 1학년 같은 경우에 1.1, 2, 3, 1.1에 챕터 1에서 5, 2에 6에서 10, 1.3에 11에서 15가 챕터 11에서 15이 있는데 이 워크북 하나가 챕터 1에서 15까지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표로 이거를 차근차근 내가 해주겠다 했을 때는 1.123 책과 이 워크북을 하셔도 좋고요. 아, 우리의 이해가 좀 빠른 것 같다 한다면 1.1 책을 하시고 그 다음 단계인 1.4로 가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 워크북은 가급적 꼭 풀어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1.4로 가게 되면 또다시 이제 1.4 책이랑 이 볼륨 2 워크북이 나오게 되죠. 그럼 볼륨 2 같은 경우도 이제 1.4, 5, 6권에 대한 이 워크북 내용이 되겠습니다. Journeys가 이제 초등으로 들어오게 되면 특히 좋다라는 게 뭐냐면 이런 파닉스 문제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단어를 배운다든지 구두점을 배운다든지 정말 영어를 모국어처럼 언어로서 배우는 것에 상당한 이런 도움을 줍니다. 어떨 때 a를 써야 되냐, an을 써야 되냐라는 거 초등 1학년 때부터 가르치게 되고요. 여기 보면 이제 grandpa가 있으면 he를 써야 되고 또 the shed, 헛간이 있으면 it을 써야 되고 an이 있으면 she를 써야 되고 이런 대명사까지도 이렇게 정확하게 지도를 해주지요. 그래서 영어를 모국어처럼 언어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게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볼륨 2는 1.5, 1.6 이렇게 되고요. 폴리 같은 이런 어학원에서는 아예 그 폴리형 Journeys 책이 있습니다. 또는 달리 말해서 이렇게 Common Core Edition이라고 하는데 이런 책들 같은 경우는 책과 이제 워크북이 딱딱 맞추어서 이렇게 비닐 포장되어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고르기 좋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 애가 이제 영유 이제 7세다 또는 영유를 졸업했는데 Journeys를 하지 않았다 한다면 1.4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해보는 것도 좋겠고 그게 아니면 이제 여기 Journeys 이제 2.1이 됩니다. 요 정도 교재로 가도 좋습니다. 보시기에도 요게 이제 1. 얼마죠? 1.6이고요. 요게 2.1인데 두께에서도 엄청 차이가 나죠. 그래서 2점 정도 올라가게 되면 사실상 우리나라 그 학원에서 쓰는 교과서들 중에서도 한 Brix 300 이상의 그런 교재가 됩니다. 상당히 어렵고요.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 어휘들, 만약에 이제 영유에서 이런 걸 배웠다 하면 반드시 초등 들어오면서 복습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이야기들은 글밥이 상당하죠. 그래서 웬만한 챕터 북 들어간 아이들이 좀 되어야 손쉽게 다룰 정도의 Journeys 교재가 되겠고요. 2학년에 올라왔을 때에도 워크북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대신에 한 권 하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니까 차근차근 나갈 것을 강조드립니다. 이 안에 이제 보시면 옆에 이제 단어 체크하라라는 거 이런 작은 문제들까지 다 풀어보시고요. 또 하나 추천드리면 Journeys는 미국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교재이기 때문에 인터넷 뒤져보시면 좋은 worksheet라든지 이런 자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Teacher Pay Teacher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Teacher Pay Teacher는 이제 말 그대로 선생님들이 선생님들끼리 이제 자신들이 만든 worksheet를 공유한다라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그 안에 들어가 보서 그 안에서 Journeys라고 검색해 보시면 유용한 그런 worksheet 아주 저렴한 가격에 다운받으실 수 있을 거고 무료 자료들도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가정교사를 들이신다 했을 때 영어 유치원에서 근무해 본 사람 같으면 이런 Journeys 책을 챙겨주면 잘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Journeys를 우리 애가 유치원 때 배우고 초등 1학년 때 무엇을 하는 게 좋겠느냐. 만약에 Wonders라든지 Journeys 시리즈를 했으면 초1 때까지는 그 다음 단계 Journeys로 쭉 연결해주면 가장 이상적일 수 있겠고요. 2학년부터는 그래도 한국 학교를 계속 다닌다라는 가정에서 2학년부터는 일반 학원들에서 자주 사용되는 Bricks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시험 대비하는 토플 Primary나 주니어 토플 교재를 이제 시작을 해준다든지 하는 그런 일반적인 독해 교재로 들어가주면 좋습니다. 영어 유치원 나왔기 때문에 우리 애가 영어가 출중하니까 이제 reading만 좀 해야지라고 했을 때 영어가 쑥쑥 떨어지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Journeys 안에 문법 요소라든지 어휘라든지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 일반 우리나라 영어에서 다루지 않는 시까지도 나오고 상징물을 이제 꿰뚫어 본다든지 하는 그런 요소들까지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2, 3학년이 우리나라에서 계속 영어를 한다라는 시점에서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영어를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를 했는데 그런 것들을 체크 안 하면서 원서만 읽는다 했을 때는 아이 영어가 굉장히 가벼워지고 또 비판적으로 배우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거는 비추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그래도 초등에 들어오면서 이때까지 Journeys를 좀 썼던 아이들 같으면 Journeys 복습이 가장 먼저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이제 집에서 부득이하게 엄마표를 해야 된다든지 하는 경우에 가장 되돌아가서 공부해보기 좋은 교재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쉽더라도 면밀히 들여다보면 이제 가르쳐주는 내용들이 아주 깊이가 있고 다채로운 책 Journeys입니다. 상당히 추천할 만한 교재이지만 내용과 다루는 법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